연이야, 그거 나비 아니래도. 너 동부밭에 그렇게 오래 있다간 가려워서 밤새 잠도 못 잘 텐데. 근데 동부꽃은 볼 때마다 느끼지만 정말 나비보다 더 예쁜 것 같아. 어머, 내가 뚜껑을 제대로 안 닫았었나. 아이, 아까워라. 이 귀한 동부콩물을 다 버려버렸네.
누군가가 먹었으니 아주 아까울 건 없지 않겠는가.
네? 그게 무슨...
다만 주인이 아닌 엉뚱한 데로 간 게 문제지.
설마 연이가 먹었단 말씀이신 거예요? 피부 알레르기 생겨서 엄청 가려울 텐데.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안 그래도 센 간 기능을 항진시킨 대가는 치러야겠지.
그럼 어쩌죠?
이미 들어간 걸 뭘 어쩌겠는가.
우유는 잘 안 먹으면서 왜 이렇게 콩물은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걱정되면 반대 기운으로 중화라도 시켜보시게나.
그래야겠죠? 그럼 뭐가 좋을까요?
자네와 고유 기운이 반대니 자네가 먹으면 가렵다는 그게 있지 않는가?
오, 맞다, 맞아. 이번에는 그 콩으로 두유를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동부콩, 겨울기운과 고유기운은 신장 방광으로 간다. 원산지는 서부아프리카 또는 이집트로 추정되며 콩의 종류 중 가장 긴 꼬투리를 가지고 있다. 이는 끌어내리는 겨울기운의 특성 때문이다. 넝쿨식물로 체내의 양기가 부족해 지주대를 감고 자라며 햇빛이 좋으면 긴 꼬투리 속에 많은 씨앗을 담는다. 보통 늦은 봄에 심어 한여름 양기를 품어야 그때부터 열매가 제대로 달리고 그늘진 곳은 성장이 부진하다. 체내에 한기가 많아 여름재배 식물이며 고온이 필요하고 꼬투리는 펴지지 못하고 초승달처럼 안으로 휘면서 자란다. 이는 응축되는 겨울기운의 영향이다. 동부콩은 동물의 콩팥처럼 생겼고 생긴 대로 신장 방광으로 고유기운이 전달되어 부종이나 소변불리의 효능이 있다. 끌어내리고 응축되는 겨울기운의 특성대로 보존성이 강해 피부 노화를 막고 주름을 억제한다. 나아가 체질에 맞으면 부신의 기능을 도와 호르몬 분비를 잘 조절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며 뼈를 튼튼하게 한다.
여름 타입에게 더없이 좋은 식품이며 봄 타입에게도 좋다. 갱년기 증후군에 효과 있는 동부콩이다. 그러나 음성 타입들은 피함이 마땅하다. 동부는 완두콩과 비슷해 줄기에 부액이 나오는데 이 부액은 겨울기운의 고유 특성을 지녀 항염작용이 강하다. 그러나 가을기운과 고양이가 먹었을 경우는 피부에 알레르기 증상이 생긴다. 바로 간 기능을 항진시키기 때문이다. 그래서 체질 원리를 알아야 하는 것이다.
한 마리의 나비가 날개를 폈나, 두 마리 나비가 앉은 것인가. 두 눈을 비벼가며 보고 또 봐도 어제 본 그녀처럼 황홀한 그 꽃. 지난 세월 있었던 많은 사연들, 아팠던 그 눈물도 멀어져 가니 투명한 듯 빛나는 우윳빛 꽃잎, 어제 본 그녀 같아 다시 또 보네. 인생이란 모두 다 이런 것인가. 제각각 사랑 추억 품고 있어도 인생 처음 사랑을 하는 것처럼 마주하는 얼굴엔 설레임 담네. 지난 사연 바람에 날려보내며 인연 맞춰 또 다른 사랑 샘솟네. 저녁이면 꽃잎 닫고 아침에 여는 나비 같은 동부꽃이 두 눈을 잡듯 어제 본 그 사람의 고운 미소가 밤새워 내 가슴을 잡고 서 있네. 동부줄기 엉켜가며 세월 녹이듯 그런 사랑하는 날 꿈도 꿨지만 지난 날 아픈 사랑 남아있어서 조금쯤은 망설여지기도 하네. 인생이란 모두 다 이런 것인가. 제각각 사랑 추억 품고 있어도 인생 처음 사랑을 하는 것처럼 마주하는 얼굴엔 설레임 담네. 지난 사연 바람에 날려보내며 인연 맞춰 또 다른 사랑 샘솟네. 인연 맞춰 또 다른 사랑 샘솟네.